진짜 딸기 천국이다, 여기.
여러분들이 그동안 먹었던 딸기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그 딸기의 한 90% 가까이 이 설향 딸기가 유통되고 재배되고 있어요.
아.
그럼 이 설향 같은 경우는 똑같이 아까 비타베리 땄던 것처럼 똑같이 따면 되나요?
따는 건 방법은 똑같고요. 제한 시간을 3분을 딱 드릴 테니까 3분 안에 실한 걸로 개수가 많은 걸로 이렇게 해서 너무 조금 것만 막 따가지고 하면 그건 반칙이야.
예.
그게 반칙이래요. 그거 하면 지는 거예요.
시작!
개수를 많이 하니까.
상품성 좋은 거 따야 돼요. 어차피 이건 운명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가지런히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그렇게 하면 지금 막 따머, 막 따머.
아, 그래요?
1분 지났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와, 빠르다.
<laughs> 1분 지났어.
시간이.
저것도 좋은 방법이네. 저기 봐봐. 땅에 놓고 막 두 손으로 따잖아. 양쪽 두 개씩.
사장님, 이거 확인하셔야 돼요. 제 막 망가뜨릴 수도 있어요.
손자국 나면 안 돼요. 그거 골라낼 겁니다.
제가 지금 여기 대결 중인데 딸기를 몇 개만 빌려주실 수가 있나요?
저희 반칙 씁니다. 반칙. 저거 딴 거.
아, 지금 딸기 몇 개만 빌려주시면 제가 나중에 다 갚겠습니다.
우도. 근데 거기 지금 잘못 뒤따라갔잖아.
잠깐만.
자기 이쪽에를 가야지, 이쪽에를.
빨리빨리 변해가는 세상, 여유를 가지고 살자고요.
나갈게요. 나가실게요.
여기서 딱 1kg를 만들으세요. 그러면 이제 상대가
네.
네.
몇 개를 땄는가 미리 먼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저는 42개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45개로 가겠습니다.
보통 1kg면 몇 개 정도 되나요?
저도 몰라요.
정정해도 되나요, 저?
예, 하세요.
저 40개로 가겠습니다.
40개.
아, 저도 바꾸겠습니다.
40개. 37개.
37개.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들고 카운트 하는 거예요. 자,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37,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37.
38,
야, 이렇게 많이 남았어.
39, 40, 41,
39, 40, 40, 하나,
42,
42, 43,
43,
44,
44개, 44개, 45, 46개.
44.
지금 이건 무승부니까, 그러면 1점씩 들어서 1대1인데 아까 크기에서 이겼잖아요.
네네. 1대1. 네.
그러면 2대1.
아니, 아까 이거 반칙 썼는데 반칙.
최종 우승!
하여튼 2대1로 이겼어요.
와!
아, 오케이, 깔끔하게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엄청난 상품이 있다고 들었는데, 뭐죠?
이게 뭐예요? 핸드믹서 오늘 뭐 머랭 쳐요? 아니 잠깐만, 이거 내가 오늘 손목 나가겠는데 머랭 치는 거는.
저길 보세요.
아, 그러면 진 사람 되겠으니까. 자, 이거 봐주세요. <laughs> 자, 끝!
끝! 자, 슬레이트 줄게요. 하나, 둘, 셋.
셋!